Wangju YouTube.
여보세요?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언니, 나 차요. 언니 방송 보다가 남자친구한테 차였어요.
뭐라고, 뭐라고, 뭐라고?
언니 방송만 보다가 남자친구한테 차였어요.
아, 진짜 왜, 왜, 왜?
언니 방송만 보고 남자친구 안 만나준다고.
아, 진짜? 뭐 그딴 쓰레기가 다 있어. 야, 버려, 버려, 버려. 버려.
버리지 마. 오늘 아침에 언니 방송 보고 있는데 갑자기 차였어. 문자로 헤어지세요.
아, 진짜?
네.
잘 헤어졌어, 잘 헤어졌어. 괜찮아, 잘했어, 잘했어.
아, 어떡해요.
괜찮아. 세상에 남자는 많아. 야, 야, 그 내 방송 보는 것도 이해해주지 못하는 그런 남자는 나중에 뭐 네가 뭘 한다 그래도 이해해주지 못할 그럴 사람인 거야. 잘 헤어졌어. 잘한 거야.
아, 진짜 저는 완전 좋아하는 남자였는데, 어떡해.
근데 그렇게 좋아하는 남자 두고서 왜 내 방송 봤어?
솔직히, 재밌잖아요.
아, 괜찮아, 괜찮아. 너, 저 근데 몇 살이에요? 고등학생 같은데?
맞아요. 아, 네.
고등학생? 야, 그럼 공부해야지, 공부.
시험 다 봤어요.
시험이 끝이 아니지. 이제 수능도 남았을 거 아니야. 남자친구는 몇 살이었어, 남자친구는?
아, 19살.
19살? 너는?
17살.
17? 아, 오빠는, 야, 오빠가, 그, 수능 준비하려고 헤어지자고 했나 보네.
아, 공부 안 하는 놈이에요.
<laughs> 아, 공부 안 해? 아, 그렇구나. 괜찮아. 그렇게 똥차가 갔으니까 벤츠가 올 거야. 에휴, 슬프다, 내가 다. 내가 이제부터 방송을 되게 자주 하면 되잖아.
응.
그럼 이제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할 일이 없는데 이제 내 방송을 보면 되잖아.
그죠?
그죠?
네.
<laughs> 즐겨찾기 하고 알림이 켜놔요. 내가 맨날 방송할 테니까.
네.
알겠어요. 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?
언니 사랑해요. 진짜로.
야, 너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헤어진 거야, 남자친구랑.
아, 근데 언니가 너무 좋아요.
나 진짜 그러면은 얘기 좀 해보자. 내가 어디가 그렇게 좋아요?
웃기고, 이쁘고,
응, 응,
응, 응.
음. 내가 웃기고 이쁘구나.
재밌잖아요. 재밌잖아요.
아, 그런가? 뭐가 재밌지? 나는 그냥, 아, 진짜. 웃긴 건 잘 모르겠는데, 이쁜 건 인정.
<laughs>
여자끼리 이쁘다는 건 뭔 뜻임? 이러고 채팅창에서 물어보는데 무슨 뜻이에요? 진짜 이쁘다는 뜻이죠?
진짜로 이쁜 것도 있고, 예의상 그런 것도 있고.
그럼 나한텐 예의상이에요?
아니, 언니는 진짜 이쁜 거.
난 진짜 이쁜 거? 확실하죠?
네. 확실해요?
다행이네. <laughs> 그래요. 알겠어요. 어쨌든 힘내시고 방송 자주 봐주세요.
네.
그래요. 다음에 또 전화 데이트 하면 전화 주세요.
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